지금 등록시면 되죠.
010 3540 3540.
핸드폰도 적어요.
아니, 불러주시면 돼요.
010 9283 31. 그럼 20 못 받네.
아니요, 받으실 수 있어요.
받을 수 있어요?
네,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.
20만 원이요.
그래요?
잠시만요. 이 신청 그래요? 여기 여기.
아, 있어요.
여기도 넣어놨어요. 아, 여기.
예.
사통 사무소 민방위대하고. 아, 여기 이 집이에요?
네. 문이 열렸어요.
안녕하세요. 부시장입니다.
비가 온다.
오늘 연세는 어디 되시는데요?
저 의견을 받으세요.
아, 요게 우리 정부에서 지금 그 소비 진작을 위해서 나눠주는 쿠폰이거든요. 예, 예, 다래요, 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 아유, 이래.
또 걸어가시고는 이래 고생을 안 하시고.
아니요, 아니요. 이래 손주들 또 나눠줘가지고 영주 여기서 써라 그러고 그러시면 되지.
약 뺄게 무슨 약이라도 말려고 하다 그러지.
아주 어쨌든 약 잡수고 그래도 좀 움직여서 이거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거 나중에 힘내시고 또 이래가지고 또 이래 뭐 맛있는 거 또 잡수고 싶은 거 잘 잡수시고.
잘 먹고 내 들어가가지고 자꾸 살도 붓지.
아, 이게 살이 부어서 이러는 거예요?
살이 쪘는데.
그 정도 되겠지? 몇 명이에요?
오늘 22분이요.
22분 이게 두 개 모자리잖아. 20개. 일단 요거 20개만 줄게요. 20개 하고. 요거는 얼마예요? 돈이 어디 되나? 나머지는 할게요. 일단 받으시고.
22개 하면 33.